라고 합니다. 어, 오늘 보통의 가족을 관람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배우분들과 감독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 초 또, 오 초 동안 가만히 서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설경구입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죠? 예. 저희가, 어, 그 이미 해외 영화제에서 호평을 받았고 또 언론 시사에서도 또 호평을 받았고 가장 높은 벽인 우리 일반 관객분들이 가장 큰 높은 벽인데 그, 그 벽을 잘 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 보신 것 같은데 어, 주변 분들한테 또 학부모님 되신 분들은 또 자녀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영화를 보시면 부모 입장에서 또, 아, 자녀분들은 또 자녀분들 입장에서 두 분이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을 영화입니다. 예, 노벨 문학상을 받는 나라가 됐습니다. 예, 수준이 좀 높은 영화인데 많은 분들이 같이 저희 영화와 함께 영화를 가지고 토론하고 이야기하는 그런 좋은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동건입니다. 어, 아직 개봉 전인데 이렇게 관심 가지고 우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 전 배우들이 다 모여서 무대 인사를 하는 첫날인데요. 네. <laughs> 그 여러분들 영화 어떻게 보셨을지 좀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아까 뭐 앞에서 설경구 선배님 말씀하셨지만 뭐 요즘 뭐 우리 영화가 이렇게 뭐, 뭐 사이다 장면 이런 건 없지만 정말 그 한국 영화의 어떤 다양성 측면에서도 어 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인데, 여러분들 좋은 마음으로 영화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주변에 좋은 이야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소문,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수 역의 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빠르게 예약해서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고 나면 나는 어떤 캐릭터가 공감이 됐는지 얘기를 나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계속 생각하게 하고 여운을 남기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많이 많이 얘기해 주세요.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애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중한 토요일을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나와주시고 봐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우리 젊은 배우들 너무 잘했죠? 그쵸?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우리 시호는 그때 영화 때보다 십오 킬로그램가 더 쪘대요. 듬직해서 이제 또 이제 대본이 막 쌓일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젊은 친구들, 우리들 다 열심히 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윤 역의 홍예지입니다. 어, 저희 엄마 아빠도 이 영화를 시청하셨는데 이 관람하시고 나서 얘기를 굉장히 많이 나눴었어요. 아마 가족분들하고 같이 보고 이야기할 소재가 많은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십육 일 날 개봉이니까요. 많이 많이 소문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통의 가족에서 시호 역할을 맡은 김정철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개봉 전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저희 영화가 끝나면 되게 여운이 많이 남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게 보셨다면 꼭 지인분들에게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주 역을 맡은 최리입니다. 영화 너무 재밌었죠? 두 번 보시면 더 재밌습니다. 친구분이랑 손잡고 가시고 세 번째는 가족분들이랑 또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 십육일 개봉입니다. 에스엔에스 많이 올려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독 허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고맙고요. 고맙습니다. 아, 저는 이 영화를 만들 때 부모 입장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이런 고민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근데 영화를 완성해놓고 보는데 문득 아, 우리 부모님은 어땠을까? 우리 엄마 아빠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게 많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관객분들을 위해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어, 직접 객석으로 지나가실 때 손을 들어주시면 직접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셀카도 함께 찍어주실 텐데 최대한 많은 분들이 찍을 수 있게끔 셀카 모드 준비와 타이머 설정 해제 꼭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관람하셨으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사진도 지금 예쁘게 찍으시고 에스엔에스에 좋은 리뷰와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타이머 한 번씩만 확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지 누나 여기요. 너무 예뻐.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누나 진짜.
같이, 같이 해줄게, 같이. 같이.
감사합니다.
이해 배우님, 이해 배우님.
이해 배우님, 진짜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이해 배우님.
네.
일어나셔가지고.
어, 이제 다음 상영을 위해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우분들, 감독님 무대 쪽으로 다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무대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분들 무대 쪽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